네, 22학년도 확률과 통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 5제곱의 계수니까 요거 5번 뽑고 요거 2번 뽑으면 되니까 7C5 해서 7C2니까 곱하기 요 2번 뽑아서 2의 제곱, 그래서 21 곱하기 4 해서 84, 4번 골라주시고요. 다음 24번은 분산이 2x니까 요거 앞에 제곱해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4vx가 40이니까 vx는 10이고 이항분포에서 분산은 npq니까 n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3분의 2가 그러니까 9분의 2n이 10이니까 n은 45, 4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5번. 25번은 A, B, C, D가 모두 다 공평한데 지금 나에만 A, B에 대한 조건에 제약을 걸어뒀잖아요. 그래서 얘는 얘를 사용하면은 딱 봐도 합차 공식 써야 되니까 이렇게 쓰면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5 곱하기 1이나 1 곱하기 5가 돼야겠죠. 근데 A하고 B가 자연수인데 둘이 더해서 1이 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5 곱하기 1이어야 되는데 요걸 만족하는 거는 A가 3, B는 2거나 아니면 B가 3, A가 이렇게 적을까요? A가 2, B가 3이거나잖아요. 어쨌든 A하고 B 더하면은 5예요. 그래서 C 더하기 D 더하기 E는 7이 될 거고, 그럼 우리는 두 가지 경우만 생각해서 앞에다 2 곱해주고, 그 다음에 C, D, E는 모두 다 자연수니까 한 번씩은 뽑아야 돼요. 중복조합으로 뽑을 거긴 한데, 그러면 한 번도 안 뽑아도 된다는 거를 가정하고 이렇게 둘 수 있겠죠. 지금 C', D', E'는 한 번도 안 뽑아도 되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3개 중에서 중복해서 4개 뽑으면 되니까 2 곱하기 6C4니까 6C2니까 2 곱하기 15에서 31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6번. 가장 작은 수가 4 이하거나 7 이상이니까 이거 뭐 확률과 통계니까 푸는 방법 여러 가지 있을 텐데 4 이하는 1부터 4고 7 이상은 7부터 10이니까 사실 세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가 5 또는 6인 확률을 빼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사건 이용해서 풀 건데 1 빼기 가장 작은 수가 5 또는 6인 거. 그래서 먼저 5인 경우는 생각해 보면은 일단 10개 중에서 3개를 뽑는데 얘를 이미 하나 뽑았어요. 그리고 가장 작은 게 5이기 때문에 1, 2, 3, 4는 더 이상 뽑으면 안 돼요. 그럼 요 5개 중에서 2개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얘는 3, 120분의 10 이렇게 될 거고, 두 번째 6인 경우는 똑같이 10개 중에 3개를 뽑는데 6은 여기 있으니까 1, 2, 3, 4, 5를 뽑으면 안 돼요. 그럼 나머지 7, 8, 9, 10 4개 중에 2개 뽑아야 되니까 120분의 6. 그래서 1 빼기 120분의 16을 하면은 120, 요거를 좀 약분을 할까요? 4로 하면은 3분의 30분의 4고 15분의 2네요. 15분의 2. 그래서 얘는 15분의 13. 그래서 정답 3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7번 통계 문제인데, 자, 여기까지 읽으면은 A하고 B를 쓸 건데 표준 평균 이거고 빼기 100대 이미 추출했으니까 루트 n은 10이고 그 다음에 표준편차 시그마 곱하기 95% 신뢰 구간이니까 1.96. 반대로 여기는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두 번째 끝나면은 이번엔 표준 평균이 x바2고 빼기 이번에는 400대니까 20분의 시그마 곱하기 99%라 2.58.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힌트 준 게 요거래요. 그리고 AC 이거니까 요거 빼볼게요. 빼면은 어떻게 되냐? 자, 빼면은 1.34 마이너스 10분의 시그마 1.96 더하기 20분의 6, 아, 6이 아니죠. 시그마 곱하기 2.58 인데 지금 A하고 C가 같다고 했으니까 A-C는 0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얘가 0이 돼야 돼요. 그래서 계산해야 되는데 양변에 100을 곱해봅시다. 얘 통째로 넘기고 그냥 바로 적을까요? 그냥 100 곱하면 134 마이너스 196에 더하기 258에 요거니까 20 곱해볼까요? 20. 요거 10분의 되고 여기 129 이렇게 적고 그럼 10만 곱하면은 플러스 129 시그마니까 여기가 7, 6, 67. 그래서 100, 1342, 167 시그마니까 시그마는 20이면은 딱 되겠네요. 그래서 구하라는 게 B-A니까 여기서 요거 뺀 거 10분의 시그마 곱하기 2 곱하기 1.96이니까 4 곱하기 1.96. 그래서 정답 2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8번인데 일단은 얘네가 이거니까 F1은 1보다 커야 되고 F2는 루트 2니까 2보다 커야 되고 루트 3도 루트 이렇게 얘도 이렇게. 근데 F5는 루트 5보다 커야 되니까 사실상 3보다 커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치역의 개수가 3개니까 자, 케이스를 나눠야겠네요. 1번 1, 2, 3, 4, 5가 있는데 1, 2, 3만 가는 경우 치역을 선택해 준 거예요. 그 다음에 1, 2, 3, 4, 5가 있는데 1, 2, 4 가는 경우, 다음 1, 2, 3, 4, 5 있는데 1, 3, 4 가는 경우, 마지막 1, 2, 3, 4, 5 있는데 2, 3, 4 가는 경우. 자, 그러면은 일단 F1은 무조건 1을 가야 돼요. 왜냐면 1 말고는 1 갈 사람이 없으니까. 갈 정의역이 없으니까. 5는 무조건 3 가야 돼요. 그렇죠? 3 말고는 갈 데가 없어요. 5는 반대로 오히려. 자, 그렇게 되면은 갈 수 있는 곳 남은 게 3마리인데, 그러면 세 군데 다 갈 수 있으니까, 아, 아니죠. 세 군데를 못 가죠. 1은 못 가니까 두 군데밖에 못 가니까 두 군데를 2, 3, 4 각각 세 번 곱해주고 얘네가 모두 다 2로 가거나 모두 다 3으로 가는 경우, 아, 그러니까 모두 다 2로 가는 건 상관없는데 모두 다 3으로 가는 경우 빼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땐 7가지가 정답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1은 1밖에 안 가고 5는 4밖에 안 가요. 그럼 지금 1번이랑 2번이랑 상황이 똑같죠? 그래서 얘도 7가지. 그 다음에 얘는 보시면 일단 1은 1만 가야 되고 5는 3, 4 둘 다 갈 수 있죠. 그래서 2, 3, 4, 5 다 3, 4 둘 다 갈 수 있으니까 자유의지 가진 애들 4개에서 2의 4제곱인데 모두 다 3만 가거나 모두 다 4만 가는 경우 두 가지 빼야 되니까 얘는 14. 자, 그럼 이제 문제는 4번인데 지금 보시면 1, 2, 3, 4는 다 갈 수 있어요. 1, 2, 3, 4는. 근데 문제는 5가 3이나 4 둘 중에 하나밖에 못 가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 간다고 치고 그 다음에 세 가지 선택지를 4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치역이니까 얘네 세 개를 다 가야 되는데 세 개가 안 되는 경우를 빼줄 거예요. 먼저 모두 다 3만 가거나 모두 다 4만 가는 경우 이 두 개 빼줘야겠고, 그 다음 빼줄 건데 어떻게 빼줄 거냐면은 이번에는 정역이 아니 치역이 2하고 3만 가는 경우, 그러니까 4만 왕따 시키는 경우. 그럼 얘는 5는 무조건 3을 가야 돼요. 이 경우. 그러면 1, 2, 3, 4 두 가지 선택지 중에 4개 가고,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치역이 2, 3이기 때문에 모두 다 3 가는 경우는 빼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모두 다 2 가는 경우도 빼야겠죠. 모두 다 2만 가거나 모두 다 3만 가는 경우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 이번에는 2하고 4만 가는 경우, 2하고 4만 가는 경우도 마찬가지로 5는 무조건 4를 가야 되고, 아까 2, 3 갈 때는 5는 무조건 3 가야 되고, 그러면 나머지 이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모두 다 2만, 모두 다 4만 가는 경우, 모두 다 3만 가는 경우니까 1만 빼야겠네요. 어차피 5는 확정이 됐으니까. 한 번만 다시 설명하면은 요게 요 케이스고 요게 요 케이스인데 지금 2, 3, 4 있잖아요. 그러면 요 케이스는 5는 무조건 3으로 가야 돼요. 그런데 4개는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고 그 중에서 요 4개가 다 3으로 가면은 2는 치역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 빼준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 3,4 가는 경우에는 5도 모두 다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2의 5제곱 적어주고, 그 다음에 요 5개 모두가 3만 가거나 모두 다 4만 가는 경우를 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요거 계산하면 160이고 빼기 2 빼기 15 빼기 15 빼기 30이니까 60, 60이라서 얘는 100이에요. 그래서 7 더하기 7 더하기 14 더하기 100 하면은 128 나와서 정답 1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결국 함수 개수 구하는 거니까 제가 푼 방법 말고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하면은 충분할 것 같고, 28번은 다음 29번 보면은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확률 밀도 함수 성질 이용해야죠. 0부터 6까지 적분을 하면은 얘가 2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0부터 6까지. 왜냐면 각각 0부터 6까지 적분한 게 범위가 0부터 6이니까 1, 1 돼서 k면 kx에 6, 0이니까 6k가 2가 돼야 되니까 k는 3분의 1인 거 알 수 있어요. 자, 그러고 나면은 구하는 거는 요거 구하는 건데, 그럼 여기다가 마저 적분을 해볼게요. 2부터 5까지 fx dx 플러스 답 이렇게 적고 는, 자, 3분의 1x를 2부터 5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3분의 5 빼기 3분의 2에서 1이겠네요. 그럼 결국 답은 1에서 2에서 5까지 fx 넓이를 구해라. 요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해보면은 자, 2면은 여기고 지금 요게 y는 12분의 1x 그래프죠. 그럼 여기는 6분의 1이 될 거고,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니까 6분의 1 더하기 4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이죠. 요거 계산하면 12분의 5니까 24분의 5고, 여기는 4분의 1 곱하기 2죠. 그래서 2분의 1이니까 자, 1 빼기 24분의 17이라 24분의 7 나와서 정답은 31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적분을 하면 좀 빨리 빨리 풀 수 있고, 아니면 그냥 gx를 구해도 돼요. 뭐 y는 둘이 더해서 k만 되면 되니까 10분의 x k 플러스 여기가 이제 y는 마이너스 4분의 1 x 플러스 4분의 6이니까 혹시나 만약에 적분이 기억이 안 난다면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뭐 대충 그래프 그려보면은 뭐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요거 넓이 1인 거 이용해서 k값 구하면 되고, 그 다음에 2부터 5까지인 거 여기서 이런 식으로 넓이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30번 문제는 조건부 확률이잖아요. 요거 1대니까. 그래서 먼저 첫 번째 A5 더하기 B5가 7일 때는 얘 4개, 얘 3개니까 두 번, 세 번 뽑으면 돼서 먼저 배열하는 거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더한 게 8인 경우 얘는 얘 3번, 얘 2번 뽑으면 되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곱하기 3분의 1에 이번엔 세제곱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9인 경우니까 얘 4번, 얘 1번이면 되죠. 그래서 배열한 다음에 3분의 1의 4제곱, 3분의 2 해주고 마지막 최대 10개까지밖에 안 되죠. 얘 5번만 뽑으면 되니까 배열할 필요도 없고 그냥 3분의 1의 5제곱. 보시면 분모에 다 3의 5제곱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분자만 꺼내 쓸게요. 그럼 얘는 10 곱하기 8이니까 80. 얘는 4 곱하기 10이니까 40. 얘는 2 곱하기 5니까 10. 얘는 그냥 1. 그럼 얘네들이 이제 분모가 될 거예요. 131분의, 그 다음 분자 구해야 되는데 분자는 요거인 상황에서 요거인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A1, B1은 말이 안 되죠. 어떻게 하나 뽑았는데 둘이 같아. 말이 안 되고 A2, B2도 말이 안 돼요. 한 번 한 번 뽑아야 되는데 그럼 본개수가 달라지니까. 그 다음 A3, B3 얘는 가능하겠죠. 얘 두 개 뽑고 얘 두 개 뽑으니까 한 번, 두 번 뽑으면 되니까. 그 다음에 A4, B4 얘도 안 되죠. 가능한 경우가 없죠. A5, B5 얘도 가능한 경우가 없어요. 그래서 요 경우만 지금 살펴보면 되는데, 왜냐면 5번이면은 네, 어떻게 해도 안 돼요. 뭐 연립 1차 방정식 풀어도 되고. 그래서 먼저 요거 배열해야 되니까 요거의 경우의 수 찾아보면은 3 factorial에 2 factorial 나눠야 되니까 3 곱하기 3분의 1에 3분의 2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나눠야 돼. 어떻게 나눌 거냐면 요 조건 하에서니까 합이 이렇게 돼야 돼요. 일단은 요거 3개만 더했을 때 4잖아요. 4. 4 상태에서 될 수 있는 거. 2개, 1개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은 4개, 0개 되거나 아니면 0개, 2개 이렇게 되는데 0개, 2개는 공의 합이 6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빼고 이 두 경우만 보면은 얘도 이어서 2개 한 번, 한 개면은 한 번씩 있는 거기 때문에 배열하는 거 두 가지에다가 3분의 1 곱하기 3분의 2 하면 되고, 요 경우는 그냥 4개 다 뽑으면 되기 때문에 3분의 1의 제곱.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다 곱해주면은 3의 5제곱이 분모로 있어요. 그럼 분자만 계산하면은 4, 3, 12고 12 곱하기 여기 두 개는 더해야 되죠. 합으로 더해야 되니까 여기는 여기 3이고 4 더하기 1이니까 12 곱하기 5에서 60이에요. 그래서 분자가 60. 지금 둘이 기약분수니까 둘이 더해서 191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22학년도 확률과 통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